마스크를 아예 제 벗겨라, 오빠. 물 묻으니까.
아니야! 이거 봐. 아.
어.
아니, 아니, 아빠.
안 아파 이거.
고다이 살 거야.
그거 아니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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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거야. 너네 이거 좋아하잖아. 종이가 좀 길지 이게. 하나 더. 그렇지.
야.
좋았어, 잘했어.
아니.
모자 써, 정우야. 하나에 만 오천 원이야? 어우, 추워. 어, 하나만 주세요.
가보죠. 음.
여기 봐봐, 정우야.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빵, 빵점이야? 빵집이야?
뉴욕 도넛. 와, 이월달에 오픈했어. 진짜 얼마 안 됐다.
어, 빵집이 없었는데 빵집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우와, 꽃이다.
연디 카레.
어, 빵 많다. 이거 먹을 거야. 하나, 하나 집어줘.
너 국밥 먹을 거야?
아빠는 이거, 아, 이거 아빠 거야.
그래, 이거 정우 거. 아우 거. 정우 잘했어. 짠 잡아서 싸보자.
아니, 난 똑같은 거야.
어, 똑같은 거.
그래, 똑같은 거야. 짠.
저내 건 줘.
어, 그래, 자리 기억했지?
뭐야, 이거?
이거 수제 오리스빵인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아?
어.
슬라이스 해달라 그러면 다 해주는데. 사서 애들 그거 해줄까?
아, 해봐, 먹어봐.
이거 그냥 잼 발라서 먹어도 맛있겠다.
쌤 발라가지고.
마스크를 아예 제 벗겨라, 오빠. 물 묻으니까.
아니야. 이거 봐. 아.
너무 좋다, 얘들아. 다 같이 우리 가족끼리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바로 행복이지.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
삼 일 됐다니까?
생긴 지 삼 일 됐다고?
어.
아, 그래?
십육 일날 open area라고 되어 있잖아. 물 먹고 싶으면 얘기해. 그리고 너희 거 쉐이크 시켰는데 얘들아 먹을 때 천천히 먹어. 빨리빨리 다 먹어버리지 말고.
우와, 이것도.
야, 너 초코 말고 정우야 아빠처럼 이렇게 빵을 먹어야지.
음.
진짜. 잘 먹겠다.
아빠, 딸기 주스 다 잘 드세요.
빵이랑 먹고 있습니다. 그래, 아빠 이거 먹을게, 아빠가.
근데 내 거 아무도 먹지 마. 내, 내, 내 감기에 걸리니까.
페파피그 틀어달래요, 아빠. 페파피그 좀 틀어주실래요? 어머, 활이 있어, 오빠.
근데 저 파는 거 이름이 맴매야.
이건 뭐야? 이건 뭐지?
고무줄 총이다. 우와.
고무총이다. 그거 얼마야?
이거 해보라고 여기 샘플 있다.
이거야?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샘플이야? 이거 해보자 뭐.
아빠가 한번 해봐.
어떻게
이거 육천 원인 것 같은데? 아, 육천 원 맞네.
하는 거야? 아, 근데 위험해서 안 돼, 너네.
애들은 위험해.
아, 바로, 바로.
그러고 싸? 어.
아니, 아니, 아빠.
안 아파, 이거.
보다 이거 할 거야.
<laughs> 정우야, 이거 봐봐. 아빠 하는 거. 봐봐. 엄마, 엄마를 싸라.
뻔했는데.
원하는 걸 찾았어. 새끼들 데리고. 응. <laughs>
나한테 하지 말고 실 그리고 좀 앉아 있어.
맞아, 우리 강우 착하네.
그리고 다 앉아 있. 그리고 우리 다 먹을 때까지 좀 기다려. 아니 거기 말고 거긴 우리 자리가 아니야. 나 몰라.
일로 여기 앉아. 우리 자리 여기잖아. 정말 일로 와.
또 말고 아빠 이런 거 아까 나 때리려고 해. 이건도 이렇게 기다려.
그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살 거야. 너네 이거 좋아하잖아. 종이가 좀 길지, 이게. 응. 그거 하나 넣어. 그렇지. 좋았어. 잘했어. 와, 이것도 진짜 많이 올랐다. 옛날에 삼천 원이었는데, 이거. 네, 지금 장난감 코너 놀러 왔습니다.
천 원짜리 파랑이에요? 아빠 천 원짜리가 파랑.
어, 파란 색깔이 천 원짜리. 어, 그거 한, 한 장만 해서 넣어봐.
아빠, 아빠, 아빠 이거네요.
응, 아빠 들고 있을게, 이거는.
네. 아빠 거야.
어, 알았어.
다, 다.
운전 아빠가 할 거야. 형, 이거 위로 해줘. 이거, 이거 눌러, 정우가.
안 돼.
어, 자, 출발.
야.
저 위로 올려, 위로. 그렇지. 정우가 올려줘야 가는 거야.
안 돼. 아. 예. 예. 예.
네, 애기들 감기가 아직도 좀 심해가지고 오늘은 하루 유치원 쉬기로 했습니다. 제 강호하고 정우 둘 다 쉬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네, 오늘도 역시 독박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제 마눌님도 원래 오늘 쉬는 날인데 이전에 저희 애기들 어린이집 선생님들하고 그리고 원장님이랑 밥 먹는다 해가지고 아침 일찍 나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애기들하고 같이 시간 보내고 있어요. 네, 지금 어 그렇게 뒤로 와서 봐. 집코기 현장입니다. 레고 다 펼쳐가지고 놀고 있어요. 이게 아들 둘 집안의 현실입니다. 아이고, 집에만 있기도 뭐 해가지고 어디 잠깐 그냥 저기 물고기나 좀 보러 갈까 생각 중인데, 일단 아들 둘 집의 현실입니다. 아들 둘 집의 현실. 진짜 이걸 저희가 정리를 안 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오늘 아침부터 세 시간, 응, 세 시간, 네 시간 사이에 이렇게 된 거예요. 분명히 집이 깨끗했는데 세네 시간 사이에 이렇게 됐습니다. 또 애기들이 이렇게 어지럽히고 할 때 제가 바로바로 치우고 해봤는데 그러면 그냥 세 시간 놀았으면 세 시간을 치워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냥 애기들 다 놀고 놀 때 어지럽히든 다 놀고 다 놀았으면 그때 또 정리하고 합니다. 하, 언제 올지 모르겠네요. 또 저희 와이프는 My wife, my life. 이거 맞나? 와이프가 보고 싶습니다. 오늘 거의 한 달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휴무인데 이틀 연달아서 같이 겹치는 날이었는데 왜 날 놓고 나간 거야? 장난이고요. 농담입니다, 농담.
아니, 내가 해. 난, 난 최고성, 난
한 달 전부터 약속을 잡은 거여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네, 이제 이 계란이랑 챙겨가지고 거기는 그 체험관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이 계란이라도 좀 챙겨가야 돼요.
어, 문 열어야 되는구나.
네, 지금 준비 다 끝내고 나왔습니다. 네, 지금 순천가족, 네, 지금 순천가족 어류 생태 체험관에 갔다 오겠습니다.
눌렀어. 알겠어. 근데 여기 아빠 갖다 주는데 어떡하지? 아, 아빠는 눌러.
어, 어묵 하나씩 먹을래?
어묵, 어묵 사서 저기 들어가자. 이거 오늘 차가운 건 안 돼. 어묵 먹어. 안 돼, 안 돼, 정우야. 이거 너 지금 감 큰일 나, 감기 걸려가지고. 어묵 얼마예요? 삼천 원이야. 뭐라, 정우야?
아빠는 짜장면은
응? 뭐가? 라면?
응.
나, 아, 짜장 말고 매운 라면 했어, 아빠가. 갖다 주실 거야. 국물 좀 먹어. 따뜻하게. 어, 정우가 먹어.
야, 야.
정훈 이거?
섞어 먹어.
섞어서?
응. 아, 아. 오, 나도 섞어서 먹을래.
섞어서?
응. 응. 아니, 이거 나 이거 할 수 있어.
네, 지금 애기들하고 라면 하나씩 먹고 도깨비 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아, 생각보다 너무 추워요, 진짜. 정우야, 빨리 와! 아, 따뜻해. 아, 어, 따뜻해. 뭐 재밌는 거밖에 없어. 옛날 기차는 이렇게 생겼었대. 음. 여기 없었던 것 같은데?
아, 뭔지 알겠다, 알겠어.
토마스. 토마스 기차. 오, 신기하다. 우리 이따, 어, 이거 기차 사고 싶다, 그치?
아빠, 올라가봐.
일로 와봐. 야, 너 빨리 신발 신어, 정우야. <laughs> 진짜.
내가 일. 우리 이제 다른 데 가보자.
그래.
아빠 방이에요, 지금?
아니야, 아직 한참 남았어. 한참 남았어. 우와.
어떡해.
사장님, 이거 갑오징어 주실래요? 갑오징어 얼마예요?
갑오징어 어떻게 해요?
어, 이거야?
와, 저 대박.
에, 맛있어.
모자 써, 정우야. 하나에 만 오천 원이야? 어우, 추워. 어, 하나만 주세요. 아, 어, 보는데 추워서 모자는 벗지 마.
아빠, 저 꽃게요?
어, 저거 되게 킹크랩, 킹크랩.
저 꽃게를 살 거예요?
아니, 저거 살까, 오징어 저거.
정우야, 만지지 마.
에, 나 꽃게 사는 줄 알았는데.
꽃게를 왜 사?
두꺼운 거 그거 빼냈니?
응.
갑오징어는 진짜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예.
음.
나봐.
와, 짭조름하게 맛있네.
그치? 이 갑오징어는 진짜 갑오징어의 맛이 있다.
음, 식감이 너무 좋아요. 와.